반갑습니다. 레전드 아티스트 이병찬입니다.
네, 레전드 이병찬님 모셨습니다. 사실 불후의 명곡 코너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레전드분을 이렇게 잘 예우를 하고 모시는 게 순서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장 먼저 좀 모셔봤고요. 제가 좀 감히 선배님께, 레전드 선배님께 질문을 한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아, 어떤 거죠?
평소 김동현이라는 가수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아, 뭐 노래 열심히 하고 기복 없는 노래 실력, 그리고 저의 뒤를 이어 발라드계의 한 획을 크게 그을 그런 우리 동현 후배 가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네. 아, 근데 그 병찬 레전드님,
네.
이게 근데 끝사랑과 아시나요를 저보다 먼저 커버를 하신 한 사실만으로 이게 선배님이 되는 건가요?
네네. 아, 무조건 선배죠.
이게? 아, 그런 건가요?
네, 무조건이죠. 네.
아, 뭐 이렇게,
무조건 제가 선배입니다. 끝사랑은 제가 먼저 무려 1년 전, 2년 전부터 제가 부르고 다녔었는데, 아, 그걸 이제 뒤를 이어주셨으니까.
네네. 아, 그러니까요.
네네.
네. 그러면 어떻게, 제가 첫 번째 무대에서 부를 곡은 선배님 아시나요라는 곡입니다.
네네. 아, 그거 어려운데.
네. 그 곡이 <laughs>
괜찮겠어요? 오늘 목 상태 괜찮고요?
오늘 목 상태 많은 분들 앞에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촉촉하게, 네.
네네.
아. <laughs> 네, 아, 네.
<laughs> 촉촉하게요. 네, 한 번 더 축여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물 많이 먹어야 돼요. 그냥 관리가 잘 되니까. 우리 후배 가수.
네.
네. <laughs>
<laughs> 네.
네, 네.
네, 이거 프롬 넘겨주시죠. 그 다음 거 읽어보겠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혹시 워낙 레전드시고 저보다 무려 두 곡이나 먼저 카피를 하셔서 선배님이시지만 저한테 그래도 김동현이라는 가수한테 좀 뺏고 싶다라는 능력이 있다면, 네.
그럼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아, 뺏고 싶거든요. 아, 이 정말 기복 없는 노래 실력과 언제 어디서든 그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국가가 부른다 프로그램에서 김유아 어린이를 상대로 제발이라는 곡으로 무대를 아주 갈기갈기 찢어가지고 우리 유아에게 세상을 알려준 그 잔인함, 그 잔인함을 제가 어떻게 뺏고 싶네요.
아, 잔인함을요.
네네. 잔인하게. 저도 잔인하게 커가지고 아주 어린 친구들에게 세상을 제대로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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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여러분, 맞습니다.
네. <laughs>
제가 좀 보는 거랑 다르게 약간 속에 잔인한 그 잔혹함이 좀 있는, 이 항상 늘 이 칼을 갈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선배님께서 좀 봐주셨지 않나.
그래서 그 잔인함 덕분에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오늘 특별히 레전드분께서 그 레전드석에 가셔서 저를 평가를 해주실 겁니다.
네.
심사를 해주실 거고, 심사 기준이 있으시다면 여기 많은 분들께 오늘 이런 관점으로 심사를 볼 것이다 라는 걸 좀, 네.
아, 우선 이 제목에서 나와 있다시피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얼마나 잘 아시냐고, 아시나요? 라고 저를 얼마나 질문을 잘 <laughs> 던지는지 이렇게 중점으로 볼 거고요.
네. 네.
그리고
너무 잠시만요. 너무 아무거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아까 리허설 할 때 너무 아무거나 말씀하십니다.
네.
리허설 할 때 멘트가 다 정리되어 있다고 나중에 하겠다고 했는데,
네. 그죠. 아, 사실 어떤 포인트라도 주실 줄 알았거든요.
네.
네.
지금 준비해 오신 게 지금 아시냐고 얼마나 잘 물어보냐를 지금 보겠다는 거죠?
<laughs> 아, 네네. 아주, 네. 근데 지금 제가 준비한 것들이 다 거덜났습니다, 지금.
네. 아.
<laughs> 네. 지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짝 버벅거려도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박수를 쳐주시면 제가 이 레전드로서 저의 임무를 더 아주 확실하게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다시 한 번 더 오늘 굉장히 어려운 걸음?
네네.
쉬운 걸음? 되게 쉬운 걸음 해주신 다시 한번 레전드 이병찬님께 큰 박수 한번, 네, 환호성 한번 들려주십시오.
10, 10, 10.
네. 아, 오늘 이렇게 됐기 때문에 사실 레전드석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병찬 레전드님을 어디에다 모시면 좋을까 해가지고 제가 그 예우를 확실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이병찬님 전용 레전드석을 준비했습니다.
네네. 아. <laughs>
네. 자, 이병찬님 레전드님께서 레전드 자리는 바로 욕실 의자입니다. 네. 여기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아니,
레전드석입니다. 어떠세요?
레전드.
네, 레전드석.
아, 네. 이게 저도 이따가 점수를 매기잖아요.
네.
아주 점수에 큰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이 자리가.
네.
네, 아무튼 뭐, <laughs> 레전드 석을 뭐 제가 찾아가면 되는 건가요?
네. 뭐, 착석하고 싶으신데, 가서 이제 여러분들 사이에서 보셔도 되고요.
아, 좋습니다.
네, 아니면 뭐, 여기 앞에 같은 경우는 너무 좁으니까 조금 넓은 통로 공간에서 저희 레전드 분께서 여러분들 레전드 분 함부로 이렇게 터치하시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분이 노래는 정말 잘하시지만 마음이 여려서 집으로 돌아가 버리시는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뭐 제가 레전드석을 찾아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네.
<laughs> 어디가 레전드석인지 모르겠는데 뭐 여기로 갈까요?
<laughs> 욕실이죠.
여기가 레전드석이.
점수 기재할 종이와 펜 받으셨죠, 여러분들? 네, 아 하시는데 지금 사용하는 겁니다. 네, 잠시 후에 제 무대가 끝남과 동시에 소신껏 나는 동현이에게 이런 점수를 주고 싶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뭐 제가 약간 설레발 하는 걸 수도 있는데 막 너무 100점만 주시면 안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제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노래에 실수 포인트 한 개를 넣었습니다.
<laughs> 사실 이건 밑밥 까는 거고요. <laughs> 네, 밑밥 까는 거고 어쨌든 소신껏, 정말 소신껏 0점부터 100점 사이에 점수를 주시면 됩니다. 네. 잘 적으셔야 됩니다. 신중하게 적으셔야 돼요. 막 120점 이러면 탈락입니다. 네, 0부터 100점 사이로 주시면 됩니다. 네, 판정단 분들과 레전드 분의 착석이 끝이 났으니까요. 저는 이제 불후의 명곡 첫 번째 노래, 한 곡입니다. 네, 불후의 명곡 아시나요? 여러분들께 불러드리도록 해주세요. 다시 한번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한 번 더, 좀 더 이렇게 웅장하게 한번 <laughs> 자, 등장해 보도록 할게요. 약간 조명이 늦게 들어와서 음악이랑 좀 안 맞았죠? 여러분들 다 처음 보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외치면 여러분들 정말 가장 뜨거운 큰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전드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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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요.
레전드 가수 아티스트 이병찬 인사드립니다. 아, 네. 사실 이 정도 박수면 전 다시 들어가서 다시 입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 맛이야. 이게 익숙한 저의 함성입니다. 네. 아, 뭐 아무튼 이렇게 우리 제가 사랑하고 아끼는 우리 동현 후배 가수를 위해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을 제가 친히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우리 또 우리 동현 가수가 이제 제가 먼저 불렀던 그 저의 뒤를 이어서 오늘 그 끝사랑이라는 곡을 부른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맞나요?
네, 오늘 끝사랑의 곡으로 한번 끝을 보려고 합니다, 선배님. 네.
그 끝곡이 되게 어려운 곡인데 어떻게 잘 준비했나요 오늘?
네. 그러면 오늘 선배님, 레전드 병찬 선배님을 제가 깜짝 놀래켜드리려고, 왜냐면 무려 저보다 먼저 이 노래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 곡에 대해서 훨씬 저보다 잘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한 또 존경을 표하고 거기 그 마음에 걸맞는 지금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아주 기대가 되고요. 사실 이제 그동안에 이 김동현 우리 후배 가수를 보아오면서 저는 약간 좀 단점을 좀 많이 보긴 했거든요. 물론 되게 잘하지만 그 단점을 제가 지난 시간에 살짝 살짝 짚어줬는데 오늘 그 단점을 얼마나 잘 보완해 왔는지 아주 기대가 되고요.
아, 네. 네.
네,
네, 레전드 치고는 말을 좀 많이 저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네. 제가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살짝 살짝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네네. 아, 네네.
네, 아무튼
선배님 지금 데뷔하신 지가 아직 얼마나 되셨죠?
지금 60년 되기 지나서 네.
아, 60, 그럼 나이가 지금 어떻게.
그럼요. 26살.
아, 26살. <laughs> 전생에 데뷔를 하셔서 42년간 전생 활동을 하시다가, 아, 정말 리스펙입니다.
네네, 그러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지금 목이 아주 턱턱 막히는데 레전드 물은 어떤 거죠?
네네. 아, 레전드 선배님의 물은, 네.
레전드. 네, 물 한 잔만 먹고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살짝 브레이크가 걸려서.
와, 레전드.
이 맛이야.
물도 좀 다르게 마시네요.
아, 네.
이 물 이름이 혹시 레전수인가요?
그럼요, 그럼요. 레전스죠.
아,
레전스 한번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후배 가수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 아무튼, 네.
네.
정리하고, 자, 이제 브레이크가 제가 살짝 풀린 것 같습니다. 네.
네.
시작하시죠.
어떤 걸 시작하죠?
노래를 한번.
네네. 그쵸.
잠깐만, 이 친구 부를 준비가 안 됐는데, 이 선배가 노래 시작하면 바로 바로 나와야 되는데. 노래 준비됐나요?
됐습니다.
오케이.
네. 어쨌든 지금 저희 이병찬 레전드 분을 심사위원석에 좀 스페셜한 자리에 이렇게 모셔야 됩니다. 그 예우를 해드려야 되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은 자리에 좀 앉혀드릴 수 없어요. 워낙 까다로우신 분이고, 그래서 조금 까다롭지만 제가 좀 많은 예산을 좀 들여서 네, 특별한 이병찬 레전드님의 좌석을 좀 마련을 했습니다.
그죠.
네,
아, 어떤 게 나올지 되게 기대가 되는데.
그렇습니다. 네. 네. 병찬 레전드님의 자리를 네, 마련해 드렸고, 어떠신가요? 네.
아, 이게 맞죠? 예, 네.
아, 네, 이겁니다. 정확합니다.
사실 아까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왜냐면 60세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네.
또 연배에 맞게, 네, 아빠 다리가 가장 편한 나이에서, 네, 이렇게 좀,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레전드긴 하지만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대우가 참. 아무튼 뭐 어떻게 레전드석으로 제가 뭐 이동을 하나요?
네, 레전드석으로.
네, 바로 이동하면 되나요?
네, 바로 이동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럼 아까는 좀 익숙한 자리라고 좀 느껴지는데 여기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어머.
레전드석이 하나, 둘, 셋.
여기 앉아도 되겠다.
이쪽으로 가볼까?
그 옆에 오라 그랬어요.
네. 레전드 이병찬님을 다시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참 마음의 진정이 잘 안 되네요. 야, 이렇게 대한민국의 발라드 미래가 밝다, 빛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끝까지 저에게 존경을 표해주시고요. 아, 이 가히 저의 뒤를 이어서 이 끝사랑을 이렇게나 완벽히 소화할 사람이 김범 선배님 외에 또 있구나. 다시 한번 놀랐고요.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게, 아, 물론 이 지난 시간에 제가 알려드렸던 그 시계추 창법, <laughs> 일명 시계추 창법을 잘 연마해 오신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 그 안에 있는 그 디테일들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조금 드는데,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네.
다시 한번 짚어드릴 테니까 어떻게 한번 배워보시겠어요?
네네. 네네. 시계추창법.
오케이, 자 여기서 한 소절 한 소절마다 바꿔주는 걸 제가 말씀드렸죠.
네. 네. 네네.
자, 우선 한 소절
네. 여러분들,
필기 하셔도 좋습니다.
메모하세요. 정말 이 레전드 분의 강연은 어디서 들을 수 없는 그런 강연입니다.
네.
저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여기서 왼쪽으로 내려갔을 때, 자, 여기서 그냥 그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려가면서 그대 그대 오직 그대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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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그대만이.
자, 여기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떻게 할 건지.
아, 저는 오른쪽으로 내려와 본 적이 없어서.
아, 한번.
내 첫사랑.
아,
선배님께서 일부에 말씀해 주셨던 건 왼쪽으로 너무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좀 가면서 이용을 해라.
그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그렇죠. 아주 잘 연마해 왔는데 여기서 꿀팁을 하나 더 전수해 줄 생각입니다.
네. 네네.
뭐였더라?
아, 그대 오직 그대만이 바로 가지 말고 5도 정도만 올라오는 거예요. 내 첫사랑 랑의 왼쪽으로 떨어지게.
아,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그대 오직 그대만이.
그렇죠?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가지 말고 5도 정도만 선 다음에 돌돌이.
그렇죠.
내 첫사랑 이건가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있습니다. 내 첫사랑 그냥 뱉는 게 아니라 내 첫사랑 랑.
내 첫사랑.
그렇죠.
아, 이거네요.
아, 친구 크게 될 사람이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여러분들 이거 맞나요, 근데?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는 무대에서 이 레전드 선배님의 수업을 토대로 제가 해봐도 괜찮을까요, 이거?
안 된다뇨.
괜찮나요?
진짜 잠깐 안 된다뇨. 제가 이걸로 60년 했는데 지금 저의 이 창법을 지금 <laughs> 그냥 폄하하시는데요. 우리 동행이분들.
아, 근데, 네. 근데 저도 아무리 레전드로 모셨지만 폄하까지는 아니어도 마음속에 자꾸 이상한 마음이 꿈틀꿈틀 되는 게 이게 맞나라는 느낌 좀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일명 시계추 창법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시계탑 창법이라고.
네. 네.
<laughs> 시계탑 창법이라고.
아, 잠시 이거 준비해서 온 거야?
네. 이게 어려운 거예요. 네. <laughs> 애드립. <laughs> 대본이 없어가지고. 네, 뭐 사실 이렇게 레전드로 왔지만 지금 말도 잘 못하고.
네. 네. <laughs> 자꾸 준비 안 된 말을 하니까 어떻게 계속 준비 안 된 말을 자꾸 하는데 제가 받는데 한계가 있네요.
아까
시계탑 창법은 시계추까지는 제가 이제 들어줬는데 시계탑까지 가는 거는 제가 어떻게 좀 불가능한.
네. 케어가 안 될까요?
네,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레전드 선배님께.
알겠습니다. 그럼 뭐 내년에 제가 시계탑 창법 어떻게 하는 거다, 이렇게 하는 거다, 제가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면 제가 다음 무대 때 이거 한번 적용해서, 아, 싫어요. <laughs> 너무 막.
이게 왜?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내 그 사랑.
와, 역시 레전드 분은 달라도 그 뻔뻔함이 달라도 다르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것도 엄청난 것처럼 이 포장을 해서, 야, 뻔뻔하게 역시, 네,
네. 이것이 프로 정신입니다. 이것이 레전드로 가는 길이죠.
리스펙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레전드석으로, 네.
아무튼 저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친구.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와주신 이병찬 레전드님께서 사실 뭐 이렇게 수업을 하러 오신 게 아닙니다. 그냥 이제 저를 평가하고 점수를 매기시러 오신 분이기 때문에 본분에 이제는 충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뒤집어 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너무 혼란스러워요.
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진짜. 아,
이걸 진짜 무대에서 해야 되나?
<laughs>
도리도리 랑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병찬 레전드님께서 점수를 집계해 주실 거고요. 여러분들 들어오시는 길에 종이와 펜을 받으셨을 겁니다. 네, 바로 이 코너에 그 종이와 펜을 이용을 하는 거고요. 네, 이병찬 레전드님이 매겨주신 점수와 여러분들이 저에게 매겨주실 점수가 일치하는 분을 한 분 뽑아서 제가 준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5초 세알리면요. 5초 세알리면 여러분들께서 점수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카운터 하겠습니다. 5, 4, 3, 2, 1. Time over. 그렇습니다. 자, 병찬 레전드님 적어주셨나요?
네, 심사 완료했습니다.
네, 심사 완료했고요. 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지금 이렇게 턱 밑으로 한번 저에게 주신 점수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뒷면과 앞면의 점수가 이중으로 적혀 있다거나 그런 분들 제가 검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명히 앞면에 적힌 단 하나의 숫자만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적으셨나요? 다 적으셨나요, 여러분들? 네, 아버님 적으셨나요? 네, 자, 턱 앞으로 점수 들어주시고요. 자, 오늘의
가위바위보 레전드 이묵찌빠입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볼까요? 어디 계시죠? 자, 손 들어주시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가위만, 네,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까지 봤습니다.
씨만 내려주세요. 네.
나머지 제가, 네, 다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 여섯 분입니다, 여섯 분. 자, 1, 2, 3, 4, 5, 6, 네, 맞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조금 각이 좁혀졌기 때문에 제가 좀 더 판독을 명확하게 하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좀 까다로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세 분.
세 분, 오케이.
네, 여기 한 분, 두 분, 세 분 살아남으셨습니다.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이겼어! 네.
와, 축하드립니다. 올라오시죠. 네.
네, 가운데로 가서 서주시고요. 네. 이거 <laughs> 1회차에 이어서 2회차도 같은 선물입니다. 근데 그거랑 또 다를 거고요. 제가 생일 카페 때 네컷 촬영한 거, 그거 좀 작은 버전, 또 다른 그게 기계가 두 개가 있었거든요. 거기서 두 번째 버전. 네, 두 번째 버전 사진 한번 뭐 보여드려요? 근데 이건 이제 제 손을 떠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여드려도 괜찮나요? 아니면 혼자 욕심 부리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잠깐만. 그럼 본인이 직접 한번 많은 분들에게 잠깐만 보여주는 퍼포먼스 한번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괜찮으세요? 많은 분들 집에 같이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너무 너무 미움받지 마시고 한 2초 정도는 보여드리는 걸로. 자, 조금 더 가까이 가셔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이고, 아닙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제가 방금 아까 결승까지 가셨던 나머지 두 분, 마지막 세 분에서 네, 떨어지셨던 두 분, 네, 일어나 주세요. 어디 계신가요? 네네네. 네. 네, 일어나 주시고, 제가 지금 또 이거를 급하게 퀵 배송으로 기사님한테 조금 부탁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기사님 지금 도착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분이 정말 또 배달의 레전드십니다. 네, 들어와 주세요. 벌써 왔네.
아, 네.
네.
빨랐습니다. 배달의 달인 배민원
한집 배달.
한집 배달, 이 한집 배달입니다. 아, 이것은 작년 김동현 팬미팅 때 동행이 여러분들에게 선물 드리고 남은 것입니다. 아, 특별히 또 이렇게 두 분이시니까 네, 우리 한 명씩 해서 신속 배달 어떻게 한번 갈까요?
네. 네, 딱 두 분이 공교롭게. 아, 신속 배달로요?
나눠서 한번 갈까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씩 출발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시작! 신속 배달! 신속 배달! 신속. 네, 이거 정말 지난번 작년 제 팬미팅 때 제가 사진, 폴라로이드 사진 여러 개 준비했었는데 그때 두 장이 좀 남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것도 사실 그냥 집에 그냥 묵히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또 언제 한번 드릴 수 있을까 해서 좀 아쉬운 두 분께 드렸고요. 아, 지금 뜯으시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이거는 뜯어도 돼요. 핫도그 젤리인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뜯으셔도 돼요. 네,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Once Again 불후의 명곡 코너까지 이렇게 이병찬 레전드님 모시고 잘 진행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네, 아, 참, 이 레전드로 왔지만 이 레전드석을 보면서 아, 진짜 가야 할 길이 멀구나. 네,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사실 제가 무슨 레전드입니까? <laughs> 네, 아, 이제 또 <laughs> 레전드 컨셉으로 왔는데 이렇게 또 사랑하는 우리 동현이 형과 그리고 우리 또 이렇게 동행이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어서 <laughs> 너무 행복했고요. 아, 또 이렇게 우리 또 같이 함께하는 식구로서 앞으로 저와 우리 동현이 형 그리고 윌비 대표님, <laughs> 희준이 형, <laughs> 희준 대표님까지 우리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레전드까지는 아니더라도 제 여러분들에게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미 우리 마음속의 레전드 이병찬 씨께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잠깐 우리 구호 한번 외칠까요?
하나, 둘, 셋, 윌비, 윌비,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직접 수거해 가십니다. 네.